아니 내가 팔로우 목록을 봤는데 오버워치 하고 계신 거야. 그래서 내가 같이 해요 그랬는데 망두님 들어오세요 그래가지고 갈까? 해서 이제 켰죠. 비워보자.
너도 그냥
나루님. <laughs> 뭐야 경쟁 바로. 아니 잠깐만. 아니 나루님. 아니 너무 <laughs> 갑자기 <laughs> 아니 말도 안 하고 바로 해. 티어 뭐냐고요? 볼까요? 으에! 아니 비공개 뭐냐? 근데 골드라고 하신 것 같던데 아까 보니까.
안녕하세요.
와 나루님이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저랑 하셔도 괜찮나요?
아 그럼요.
저 열심히 할게요.
아 네. 갑시다.
저 바로 할게요 그냥.
바로 알겠습니다.
골드 높으시던데 내가 승급전 막는 거 아니야?
제가 갑자기 비볐는데 해주셔서 감사해요.
네.
<laughs>
아니에요. 저는 같이 하면 좋죠. <laughs> 어 잡혔다. 어떡해. 제 캐리 못하지만 열심히
힐러 하세요? 아 그러네.
네.
저만 힐하면 돼요. <laughs> 아니 제가 라식을 해서 눈이 잘 안 보이거든요?
네. 어머.
아!
안 돼. 아니야. 듀오 6위 아니 저 6위 하실 거예요?
아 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다행이다.
아! 아니 적팀 에코는 저렇게 우리 거 다 뺏기고 하는데 우리 팀 뭐하냐 진짜.
그니까 우린 잘했는데.
헐. 야 우리 왜 근데 힐량이 딸리냐? <laughs> 딜은 우리가 더 많이 넣었는데 왜 우리 팀 힐량이 딸리지?
타령이야 이 새끼. 이거 챔버 들어갔는데 못하나?
이상하네.
저 너무 족밥인 것 같아요. 같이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저만 일하면 이길 수 있어요. 저만 일하면.
자존감이 내려서 그만할게요.
제가 너무 욕해서 도망가시는 거 아니죠?
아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니야 해도 되는데.
제가 너무 족밥이라서.
아니 저희 잘 있어요.
저 그러면 뭐야 저 때문에 오버워치 깐 애들 있어서 한 번만 하고 되나요?
네. 아 오케이 알겠어요. 네네네 그럼요.
감사합니다.
도망가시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하고 다시 올게요.
아니야 도망가셔도 돼요. 제가 놓아드릴게요.
<laughs> 아니야, 아니에요.
아 그냥 내가 보내줄게. 아 나루님 가.
아니야, 아니야.
됐어.
아니야, 아니야.
나 나루님이랑 안 해. 됐어. 나 나루님 별로 안 하고 싶었어 갑자기.
아니야.
가 가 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 판 하고 올게. 한 판 하고 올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나 안 해 안 해 아니야. 내가 나갈 거야. 가. 가서 <laughs> 재밌게 놀아.
<laughs> 한 판만 하고 올게요.
<laughs> 됐어. <laughs> 방제 보자고? 어? 나 때문에 바꾸셨어? <laughs> 아니 근데 나 나루님한테 뭐라 안 했는데? 아 내가 봤을 때 나는 오버워치는 근데 누구랑 같이 하면 안 되겠다. 그치? 그냥 일단 나 혼자 돌려보자. 일단 경쟁자 나 혼자 돌려보고.
게임 중이시 나 없으면 잘하고 있으실까? 재밌게 하고 계신가? 이기고 있네. 출발. 내가 있어서 진 건가 봐. 진짜로. 어떡해. 어떡해. 같이 해도 되는 거야 이거.
야 이겼다! 나이스 수고.
<clears throat>
이겼어. 눈앞에서 목격해버렸어. 어떤 사람이 힐러가 잘하니까 쉽네요라 했어. 행복해 보여서 다행이에요.
아, 나루님. 아, 나루님 왜 도망갔어? 나루님 도망갔어요.
힐러가 잘하니 쉽죠? 힐러가 잘하니까 쉽죠? 재미있죠?
아니, 나루님 없어서 너무 힘들었어요.
재게 마세요.
<laughs> 나루님이 없어서 너무 힘들었어요.
거짓말하지 마. 저기 메르시 잘하던데?
나루님의 힐이 필요해요. <laughs>
행복하세요. 나 눈앞에서 엔티아 다 기분이야. 저쪽 메르시가 주는 힐에 그냥 행복해가지고 그냥 <laughs> 속상하다.
나루님 오프라인 좀 풀어주세요.
나는 구경이나 할게. 아유. 내가 지금 나오기 나름 오프라인 풀어달라고?
저랑 안 하시려고 오프라인 하신 거 아니죠?
저 오프라인인데요?
야, 니네 다 여기 있어, 근데. <laughs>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왜 이렇게 덥냐, 갑자기?
저랑 해서 더운 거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저 아까 좀 불태우고 와가지고.
그런 거죠?
네. 둘이 어떻게 아는 사이냐고? 우리 뭐 운명적으로 만난 거지 뭐.
맞아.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된 거지. 기억 안 나시죠? 저 어떻게 봤는지.
아, 제가 레이드 보냈잖아요.
어, 맞아요.
기억하죠, 당연히.
아이, 다행이다.
<laughs>
휴, 다행이다. 기억 못 하시는 줄 알고. 10분 돼서 안 잡히면 나중에 할까요? <laughs>
아니요, 저희 그거 할까요?
이게 뭐예요? 저희 1대1로 제발 싸워요. 지금 저 개 족밥인데 이거 하신다고요? 큰일 났네.
저도 못해요. 저도 못해요. 아니, 아니, 아니. 왜. 아니, 뭐가, 아니, 이게 왜?
어, 망했다. 나 겐지 아직도 못하네.
저도 겐지 못해요. 저도 겐지 못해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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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쉬. 아야!
<laughs> 아, 잠깐만.
저 너무 족밥인데요. 개 패고 싶으셨나 보네요, 저를.
<laughs> 아, 잠깐만, 이거 하지 말까요, 우리? <laughs>
말씀이를 해주시지.
이거 학폭에서 비슷한 거 본 것 같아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때리지 마세요.
저 여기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일부러 죽어주시는 거 더 마음이 아픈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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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 눈이 안 보여가지고.
망두야, 내 안경에 자물쇠 풀어줘. 저 그냥 개 쳐맞고 끝낼게요.
<laughs> 아, 나른데 근데 목소리도 저래서 내가 진짜 괴롭히는 것 같잖아.
아, 아프다. 망두야, 때리지 마.
야, 너 자물쇠 누가 치우라 그랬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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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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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laughs> 어?
오버워치 접어야겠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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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있는데 개 쳐맞아서 안 된 건데.
<laughs>
아유, 매치 포인트까지 끌어주셔서 감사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습니다. 다음에 해요.
감사해요. 좋아요.
네. <laughs>
안녕히 계세요. 괜찮아요.
다음에 또 봐요. 디코 차단하시는 거 아니죠?
수고하셨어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다음에 봐요.
네.
네. <laughs> 아, 내가 너무 미안한데, 근데? 아, 이거 내가 미안하니까 좀 이렇게.
미안하다, 이거. 오늘 러버지. 그니까 그거 한다 해놓고 나가서.
재밌었어요.
아이고, 익명자마 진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왜 그래, 왜 웃지 마.
아, 오버워치 너무 많이 안 하나, 근데? 뭐야, 이거? <laughs> 억울해요. 아, 억울해요. 억울해요. 저 너무 억울해요. 이럴 리가 없는데? 이럴 리가 없어요. 말도 안 돼. 이럴 리가 없는데 진짜. 아니 억울하지. 걔가 먼저 나한테 욕했다니까? 근데 내가 봤을 때 저거 신고 한 번인 것 같은데? 왜냐면은 나 욕한 게 어젠가? 그때 화면 끄고 욕한 게 다여가지고. 아, 지랄하네. <laughs> 왜 시비야 아까부터.
카이로에 가면을 쓴 무법자가 활개를 친다고 합니다.
<laughs> 화면 끄고 욕했냐고? 아유, 아니야, 욕 안 했어요. 욕 안 했고요. 그냥 잘 사시냐, 살고 있냐 이렇게 물어봤죠. 자, 2시 20분이네요, 여러분. 옵치만 좀만 하고 갈까? 옵치 한 1시간만 하고 갈까요? 뭐야. 오, 뭐야. 누군지 모르겠지만 개꿀이죠? 신고한 사람이 워낙 많아서 누군지 모르겠어요. <laughs> 대놓고 날 그거 나오는 그거 있잖아요. 약간 그거 먹어가지고.
아, 드디어 들어와졌네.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뭐 <laughs> 여잔데? 야, 여자 진짜 많다. 오버워치 사실은 여자들이 하는 게임 아니었을까? 야, 만약에 여기서 내가 말하면은 버프 먹냐 아니면은 오히려 너프 되냐?
상대 메이가 있는데 굳이 왼쪽 파지 말고 내가 오른쪽 사이드 파줄 테니까 정면으로 한번 싸워볼래?
네, 좋아요, 누나. <laughs>
아, 진짜 너무 아파.
누나 아프다고 했어? <laughs> 야, 누나한테 같이 하자고 해볼까? 누나한테 친척을 보자. 누나, 같이 해요. <laughs> 저 잘해요. 딜러, 탱커, 힐러 다 할 수 있어. <laughs> 감사합니다. 뭐 할까요? <laughs> 마이크 하자고? <laughs> 누나.
뭐야?
<laughs> 언니 같이 해요. <laughs>
어, <laughs> 그래.
제가 너무 치근덕대서 기분 나쁘신 거 아니죠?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잼민이라고 생각해서 그런 거 아니야? 실망하신 것 같은데? 양망두 아냐고 물어보자. 야, 알겠냐? <laughs> 아, 찐따 같다고? 찐따 맞는데 어떡하지? 엥? <laughs> 뭐지? 설마 제 목소리가 잼민이 같아서 그런가 봐요. 어머! 아이 참! <laughs> 말해볼까? 누나 저 사실 방송 중이야. <laughs> 누나 목소리 듣고 싶대요. 한번 더 해볼까요? 뭐야, 헤어지기 전에 방송 한번 전화.
궁극기가 준비됐다.
언니 점프 한번?
바로 치유하지. 넌 강해졌다. 돌격해!
날 믿어줬어. 하이용. 나 그지 얘들아. 나이스. 와.
<laughs> 어, 뭐야? 어? 치지직 보세요? 엥? <laughs> 어? 혹시 목소리 들어봤다는 거 거기서 닮은 사람 있는 거 아니에요? 어? <laughs> 어? 어, 뭐야? 채팅 한 번만 쳐주시면 안 돼요? 어, 뭐야? <laughs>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니, 진짜 말이 돼 이게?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laughs> 그래서 들어봤다고 한 거구나. 업체 <laughs> 방송도 보세요? 자주 본다고?
뒤를 조심하세요.
지금 치지직 업체 1등 <laughs> 누군지 아세요? <laughs> 아, 짜친다고?
이대로 깔끔하게 움직이면 알겠나?
아니, 그럼 뭐라고 말해야지 안 짜치는데 니네가 얘기해봐 그러면. 어? <laughs> 아니, 개웃기네. 와, <laughs> 레전드다 진짜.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움직.
<laughs> 야, 이게 그거야. 예를 들어서 방송 보냐고 물어봤는데 학고 좋아한다고 말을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아, 그냥 좀 아래쪽에서 말을 <laughs> 누구 봐요? 아, 좀 그래. 약간 이래서 얘기한 게 이유가 있는 거지. 근데 그때 왔을 때도 오버워치 방송 보고 왔나 보다. 그러면 그치? 그래서 가능성이 큰데? 와, 근데 나한테 망두라고 불러준데 개설렜어. 진짜 신기하다. 근데 세상 진짜 좁다. 그런가 봐. 와, 근데 어떻게 이런 우연이 있지? 그냥 마이크를 켰길래 그냥 친추하고 같이 있을 뿐인데 어떻게 망두를 봤던 사람이 만날 수가 있는 거지? 이 우연이 너무 신기해서 꿈에 나올 것 같아요. 언니, 채팅창에 한 번만 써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와, 대박! 고마워요. <laughs> 아까 쳤다고요? 아, 맞네, 망두. 우와, 대박, 이거. 아니, 언제 쳤지? 언제 쳤어요? 나 게임하느라 못 봤나봐. 그래서 들어봤다고 한 거구나. 저 뭐 물어봐도 돼요? 트위치 때 그냥 돌아다니다가 저 보신 거예요? 유튜버로 원래 보시는 거예요?
누군가는 할 일을 해야지.
아니, 궁금하잖아.
안 될 거.
<gasps> 야, 바바이즈유면은 방송 초반이야. 그럼 나 핑크색 머리일 텐데? <laughs> 맞아요.
궁극.
그러면 바바 한번 보고 안 보다가 치지직에서 옵치 본 거예요? 아, 대박. 엄마한테 자랑해야지. 얘들아, 나 이 정도야. 어때? <laughs> 나이스!
승리. 승리. 승리.
나이스! 와, 진짜 잘한다. 이게 이거 봐, 이거 탱커가 잘하니까 진짜 좋구나, 이게. 오! 저 플레이예요. 히히. 하.
나 힐 한 번만.
별일 없죠?
네, 누나.
물 좀 떠올게요.
네. <laughs> 우.